나눠주며 사는 삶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눈물 날 일 많지만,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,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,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행복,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할렐루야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도 행복한데, 부흥회도 일반 부흥회가 아니라 애국하는 성회에 강사로 또 서게 되고 또 말씀 듣게 된 거, 우리 모두 행복하시면 두 손을 들고 반짝반짝 할렐루야. 자, 따라합시다. 성령으로, 성령으로 충만을 받읍시다.